함께하는 청정동행 포럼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 11번째 청정동행의 주제는 청소년의 마음건강을 위한 학교 안팎 청소년 지원 강화 방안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불안, 우울 등 청소년의 심리 정서적 위기가 늘어나고 있어서 청소년의 마음건강을 위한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전환해야죠. 그렇죠.
첫째, 청소년들이 많이 찾는 거리와 온라인 공간으로 직접 찾아가 상담하겠습니다. 둘째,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학교를 연계해 심리 정서지원 상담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임상심리사를 배치하고 집중 심리 클리닉을 전국 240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운영하겠습니다. 넷째, 국립정신건강센터 등 관계 전문기관과의 협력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다섯째, 은둔형 청소년의 구체적인 실태 파악과 함께 중장기 로드맵을 마련하겠습니다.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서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동반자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아이들.
상담을 좁게 가르치면은 공부에 흥미를 가지기 시작해가지고.
저희 또래 친구들에게는 건강한 친구인 저희 또래 상담자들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완벽한 어른도 아니고 철없는 어린이도 아니고 친구로서 학생들의 작은 사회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가장 직접적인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유, 뭐 똑소리 나는. <laughs> 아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저도 듣는 저도 되게 뿌듯합니다. 다 같이 청소년 마음 건강을 잘 챙겨보는 그런 게 되게 소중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